이 차 접종 완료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영국에서 오미크론이 폭발적으로 퍼져 크리스마스 악몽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급기야 프랑스는 영국으로부터의 입국을 금지했습니다. 보도에 호준석 기자입니다.
영국행 유로스타 열차가 오가는 프랑스 파리의 기차역에서 영국인들이 불만을 터뜨립니다. 프랑스가 영국에서의 입국을 사실상 금지하고 필수 불가결한 입국자는 사십팔 시간 격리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I think it's crazy. I mean, it's crazy. Uh, it's already spread in France. It's the same in the U K when they banned from South Africa.
그러나 영국 런던의 오미크론 비중은 오십일 퍼센트로 이미 델타를 넘어 지배종이 됐습니다. 오미크론 감염자 한 명이 세 명에서 다섯 명에게 바이러스를 옮겨 전파력이 델타의 세 배 이상이라는 영국 보건안전청의 추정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확진자는 무섭게 늘고 있습니다. 인구 육천팔백만인 영국에서 지난 십오일 신규 확진자가 칠만 팔천 명, 십육일에는 팔만 팔천으로 연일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영국 정부는 사십사 퍼센트인 부스터샷 접종률을 연말까지 백 퍼센트로 만들겠다며 총력전입니다.
And the sensible thing to do is to get boosted now and, and exercise caution. That's what we're saying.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도 왕실 전통인 성탄전 오찬까지 취소하며 방역에 힘을 실었지만 영국 정부 최고의학보좌관 크리스 휘티 교수는 크리스마스 연휴가 끝나면 입원 환자가 크게 늘 것이라며 암울한 크리스마스를 전망했습니다. YTN 호준석입니다.